근데 이제 좀 있으면 가을이에요, 이제.
네, 그쵸.
벌써 이제 뭐지, 밤에는 이제 바람도 불고 선선한데 이제 가을에는 또 이렇게 옛날 우리 조상들이 곡식도 다 이렇게 거두고 이제 좀 있으면 추석도 있고 해가지고 이때 또 많이 하는 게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 제수꾼 많이 하잖아요.
그쵸. 그렇죠. 걷어야 되는 시기. 그쵸. 그렇죠. 제수구 많이 하죠. 10월 달에.
10월 달에.
예.
근데 이게 덕을 보는 분이 있고 못 보는 분이 있고 또 어디 가서 또 뭐 당했네 어쩌네 이러면서 또 딴 데 와서 한풀이 하고 이런 분도 많은데
저 요즘에 그래요.
맨날 어디서 털리고 다 일로 와요?
예예예예. 근데 진짜 저는 그런 분들 되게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뭐라 하냐면, 어떤 한 분이 이제 서울에서 오시면 이제 전화 상담만 했어요.
음,
근데 그분이 하시는 소리가 어디 가면은 막 자기가 뭐 신가물은 맞아요, 그분이. 근데 되게도 세고 느낌도 하고 촉을 다 하는 분이 여기저기서 되게 많이 물어보고 다 하셨나 봐요.
음,
근데 강원도의 땅이 그게 팔리냐 안 팔리냐 아니면은 뭐 돈이 얼마 나오냐 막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시는 상담으로 전화만. 근데 그래서 우연찮게 해서 돈을 대출을 받는데 얼마나 나오겠습니까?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한 3천에서 적으면 3천이고 많으면 4천 원 나올 겁니다. 했더니 다른 무속인들은 이제 대놓고 가시는 거죠. 아니 다른 무속인들은 돈 많이 나온다고 그러고 그러는데 왜 보살님은 선생님은 왜 적게 나온다고 하시는 거예요?
음.
어떤 분은 또 안 나온다는 얘기도 있고 막 이러신대요. 그래서 모르겠습니다. 저는 3천에서 4천입니다. 딱 그러고 나서 어느 순간에 전화를 띡 하고 오신 거예요.
네.
하시는 말씀. 엄마 선생님 왜 이렇게 영검하세요? 딱 4천 나왔어요. <laughs> 이러는 거야.
아,
그것도 야 꾸역. 그래서 그게 아마 바로는 안 나오고 꾸역꾸역 해서 어떻게 맞춰야지 나올 겁니다. 했더니 진짜 어렵게 어렵게 해서 나왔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오,
그리고 더 웃긴 거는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러고 나서 이제 지났어요. 전화가 또 오신 거예요. 사실은 엄마가 지금 갑자기 쓰러지셔서 응급실에 계시대요.
아유,
근데 저한테 전화 오시기를 어머니 돌아오실 것 같아요. 살리실 것 같아요. 저는 살렸으면 좋겠습니다. 이러시는 거예요.
어,
근데 제가 그때는 처음으로 신랑하고 애들하고 1박 2일을 놀러 갔을 때예요.
어,
그래서 내가 딱 전화 받는 순간 뭐라냐면 대수대명을 해도 올해 버틴다 해도 내년입니다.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
어,
근데 대수대명을 안 하면 돌아가실 것 같습니다. 그랬더니 그럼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지금 나와서 할 여건이 아닌데 했더니 아무튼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전화를 하고 다시 하자고 했는데 그분이 그날 돈을 저한테 붙이신 거예요.
예,
근데 저는 그 돈을요 5만 원만 상담비만 넣으라고 5만 원만 본 거예요. 그러니까 55만 원을 붙였는데 5만 원만 보이고 나머지는 안 보인 거예요.
예,
제 눈에는요.
어,
그래서 그 다음날도 그래서 이제 넘어갔어요.
예,
그랬더니 그 다다음 날인가 전화가 온 거예요.
예,
아니 보살님 해주셨더니 왜 이렇게 꿈이 사나워요? 왜 그러는 거예요? 아무래도 어머니 돌아가실 것 같아 이러는 거예요.
어,
선뜻 제가 실수를 했구나 뭔가. 그랬다.
어,
저 일을 안 했는데요. 그랬더니 아니 보살님 제가 돈을 붙여드리는데 왜 일을 안 하신 거예요? 이러신 거예요.
예,
순간 제가 이제 딱 본 거예요. 그랬더니 돈이 들어왔던 거예요. 근데 그거를 제가 못 본 거예요.
아, 어,
근데 할아버지 하시는 말씀이 이런 거야. 네가 안 보일 때는 그만한 타당성이 있는 거다. 그러면서 제가 그분한테 그랬어요. 쟤한테 안 보였을 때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제가 그 돈 50만 원 다시 붙여드릴게요.
예,
그런 거서 그분이 얘 또 물어보는 거야. 어머니 어떻게 되실 것 같아요?
예,
다른 무속인들한테 너무 많이 아는 분이 많으니까 다 물어봤다는 거예요. 근데 하늘문이 안 열려서 못 가신다고 얘기하신다는 거예요.
예, 예,
근데 저는 할아버지 자꾸 물어봤을 때는 할아버지가 힘들다, 아니다, 오늘 고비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죄송하다고 오늘이 고비라고 할아버지가 얘기하십니다. 힘들 것 같습니다. 했더니 그러니 그래서 그러시다고 얘기를 하시네요. 그리고 제가 돈을 입금시켜드린 계좌번호를 주세요.
예,
그랬더니 알았다고 하면서 나중에 그 돈을 제가 다시 붙여드렸어요.
예, 예,
50만 원 붙여드리고 일주일 동안 연락이 없으신 거예요. 그때 다 한 일주일 지나서 저한테 전화 오시는 게 선생님 말이 맞아서 돌아가셨습니다.
예.
그래서 상을 치르고 전화를 한 거예요, 저한테.
아, 전화 안 나? 아,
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저희들 상문 꼈죠? 이러시는 거예요. 네, 그랬더니 그럼 상문하고 다 풀어달라고 이러시는 거예요.
아,
그래서 상문하고 그 선왕도 풀고 취업, 딸내미가 취업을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.
아휴,
그래서 다 풀고 나니까 3일 만에 이제는 면접 보라고 연락이 왔대요.
오,
근데 면접을 봤는데 그분이 그런 거야. 느낌이 다르잖아요. 요번엔 될 것 같죠? 이러는 거야. 됩니다. 그랬어. 그랬더니 됐는데 제일 중요한 건 그 딸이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 가가지고 주임으로 합격을 한 거예요. 근데 그게 대기업이야.
대박이네.
근데 또 그게 걱정스러운 거야. 그분이 하는 말씀이 아니 아무것도 모르는 애를 주임을 앉혀놓으면 얘가 어떻게 합니까? 막 이러는 거야. 그러니까 그분 투가 그래요. 약간 퉁퉁거리는 투라서.
음,
그래서 아무튼 기다려 보세요. 아마 잘 해결해 나갈 거라고 그랬더니 아무튼 전 선생님 믿는다고 그래서 아무튼 그런 일로 그런 경우도 있어요.
음.
그리고 어쨌든 저쨌든 간에 뭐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사업하는 분들은 선악문을 필수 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. 진짜 얼마 전이에요 그게.
그러니까 그분은 선생님 안 문났으면은 한 몇천 뜯겼겠네요.
엄청 듣겠대요. 그러니까 그거를 뭐 팔린다 그래가지고 그 어디 강원도에서도 하고 서울에서도 하고 한 3천 정도 날라갔다는 거예요.
음. 어머님 일 갖고만 해도 또 몇천 썼겠죠.
근데 어머니는 안 한 것 같아.
살린다고.
얘기한 게 안 하시고, 응, 그렇지.
그러니까 선생님 얘기 듣고는 안 한 거죠.
응. 그리고 그거 말고 또 그 이제 땅 때문에도 몇 번 계속 일을 했대요. 많이 했는데 안 나간 거예요.
음,
근데 거기서도 이제는 위약금을 무냐 안 무냐 그 소송이 있었대요.
음,
근데 저는 뭐라고 했냐면 다른 분들은 위약금을 무는 게 아니라 자기가 받는다고 얘기했대요. 근데 나는 아니요, 손해 보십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.
음,
근데 일하면서 그 얘기가 또 나온 거예요. 할아버지가 적으면 700이고 많으면 1000 정도 된다.
네.
근데 요번에 이제 소송이 이제 마무리가 25일 날 되는데 1,500을 얘기하더래.
오,
이제 그 가운데 역할하는 분이 1,500을 줘야지 이제 그게 될 거다. 근데 하여튼 판결은 지금 현재는 안 난 상태인데 제가 봤을 때는 1,200, 1,300 정도 주고 끝날 것 같더라고요.
음.
그런 사연?